자본금은 액면가액으로 자본금은 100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100원. 근데 현금은 얼마 들어와요? 현금은 300원 들어오죠. 그러면 이 200원은 이익이 아닙니다. 이익이. 이건 자본거래에서 발생한 거기 때문에 수익이 아니라 자본으로 처리해야 됩니다. 자본으로. 그래서 이것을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자본 관련된 회계 처리가 어려운 이유는 계정 과목 자체가 낯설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회계 처리를 이해하시기 전에 계속해서 그냥 이해가 안 돼도 계속 읽으세요. 읽어서 끝까지, 자본 끝까지 가서 이런 계정 과목들을 계속 봐야 됩니다. 봐서 일단 주식 발행 초과금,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는 계정 과목에 먼저 친숙해지셔야 돼요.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이 만약에 상품이나 외상매출금만큼 친숙해지면 그 다음에 회계 처리를 보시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계정 과목이 낯설기 때문에 먼저 계정 과목에 친숙해지셔야 돼요. 그래서 주식을 액면가액보다 높은 가액으로 할증 발행하게 되면 그 차액을 뭐라 그러냐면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부릅니다. 주식 발행 초과금. 이것을 예전에 국내 회계 기준에서는 자본잉여금이다 이렇게 불렀어요. 근데 자본잉여금이라는 용어는 뭐 써도 괜찮지만 뭐 굳이 자본잉여금이라고 외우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식을 액면가액보다 초과 할증 발행할 때 그 차액이. 이상으로 23강 보셨고요. 다음 시간엔 24강 공부하도록 하시겠습니다.